여러분, 아직도 비싼 비용 때문에 한약 한 첩 지어 먹기가 꺼려지십니까? 자식들 눈치 보느라 아픈 것도 말 못하고 혼자 속으로 끙끙 앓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런 고민들 제가 오늘 모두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사십 년간 한의원을 운영하며 삼만 명이 넘는 환자들을 만나온 한의학 박사 박춘명입니다. 한방병원과 한의원에서 오랜 시간 진료하면서 젊은 환자부터 어르신까지 많은 사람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특히 나이가 있으신 우리 어르신들이 한의원을 많이 찾아주십니다. 그 어르신들 대부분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원장님, 한의원이 제 몸에 잘 맞고 몸에 좋은 건 알겠는데 아무래도 비용이 부담돼서.
라며 발걸음을 망설이는 경우를 참 많이 봐왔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 주기 싫고 넉넉지 않은 살림에 목돈 들어갈까봐 쑤시는 무릎, 더부룩한 속을 그저 참고 견디시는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한의사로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걱정은 한시름 덜어놓으셔도 좋습니다. 많은 어르신이 오해하고 계신 것과 달리 동네 한의원에서도 건강보험 혜택을 아주 폭넓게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에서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한의원 문턱을 크게 낮춰드린 지 이미 오래입니다. 침, 뜸, 부항은 물론이고 허리 아플 때 받는 추나요법, 그리고 특정 질환에 처방되는 한약까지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만 원짜리 한 장, 심지어는 동전 몇 개만으로도 훌륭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적용되지 않던 실손보험의 실비 혜택까지 한의원에서 폭넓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한의원 진료와 한약을 드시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바뀐 정책 내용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절대 중간에 나가시지 말고 끝까지 잘 들어봐 주세요. 제가 사십 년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어르신들이 이 좋은 제도를 몰라서 이용 못하시는 일이 없도록 누가 봐도 알기 쉽게, 그리고 실제 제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곁들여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글 하나만 끝까지 읽어보시면 앞으로 한의원을 비싼 곳이 아닌 언제든 기댈 수 있는 든든한 건강 주치의로 여기게 되실 겁니다.
지난주에도 칠십 세가 훌쩍 넘으신 여성 환자분이 오셨다가 한의원도 건강보험이 적용이 되나요? 라고 물으셨습니다. 네, 당연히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깜짝 놀라시더군요. 아직도 한의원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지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꼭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건강보험 중 하나로 한의원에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나라에서 더 큰 혜택을 드리고 있어 진료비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많은 분이 한의원은 침이나 뜸 정도만 보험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삐뚤어진 뼈와 근육을 바로잡는 추나요법, 특정 질환에 대해 최대 이십일 분까지 처방받는 한약, 그리고 물리치료까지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항목이 건강보험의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이제 무거운 돌덩이처럼 느껴졌던 진료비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아픈 곳이 있다면 주저 말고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주세요. 특히 오늘 제가 어르신들께 가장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어르신들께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 노인 외래 정액제라는 제도입니다. 조금 말이 어렵지요? 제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첫째, 한약을 처방받을 경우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서 한의원에 오셔서 진찰을 받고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약을 처방받으시는 경우 그날 나온 총 진료비가 이만 원을 넘지 않으면 어르신께서는 딱 이천백 원만 내시면 됩니다. 얼마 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파서 밤잠까지 설치신다는 김 어르신이 찾아오셨습니다. 전형적인 퇴행성 관절염이었죠. 진찰 후에 어르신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 무릎 주변의 기혈순환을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한약을 처방해드렸습니다. 그날 진찰료, 침 치료비, 그리고 오 일분 한약값을 모두 합한 총 진료비가 만 팔천오백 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김 어르신께서는 노인 외래 정액제 혜택을 받으셔서 수납 창구에서 단돈 이천백 원만 내고 돌아가셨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원장님, 약값에 침값까지 다 합쳐서 이 돈만 내면 된다니 이게 꿈이냐 생시냐며 몇 번을 되물으셨습니다. 이처럼 한약을 처방받아도 총 진료비가 이만 원이 안 되면 실제 환자 부담금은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만약 한약 처방 없이 침이나 뜸, 부항, 물리치료만 받으시는 경우에는 약간 다릅니다. 이 경우에는 총 진료비가 만 오천 원 이하면 천오백 원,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면 총 진료비의 십 퍼센트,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면 이십 퍼센트를 내는 식으로 구간별로 본인 부담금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경우보다 훨씬 저렴한 비용이니 부담 없이 꾸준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치료에 어떻게 건강보험이 적용되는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뻐근하고 아플 때 받는 기본적인 치료인 침, 뜸, 부항 치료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한의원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이자 건강보험이 아주 잘 적용되는 대표적인 항목입니다. 어깨가 결릴 때, 허리를 삐끗했을 때, 무릎이 쑤실 때 등 거의 모든 근골격계 통증 질환에 보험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 한 달 전에 얼굴이 까맣게 그을린 육십구 세 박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아이고, 한의사 양반. 내가 밭에 거름을 쳐야 하는데 오른쪽 어깨가 영 말을 듣질 않아. 며칠 조금 쑤시더니 이제는 밥 먹을 때도 옷을 입으려고 해도 어깨가 쑤시고 아파서 꼼짝을 못하겠어.
평생 농사일을 해오신 박 어르신은 전형적인 유착성 관절낭염, 즉 오십견 증상이셨죠. 박 어르신께는 아픈 어깨 부위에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침 치료와 혈액순환을 돕는 뜸 치료, 그리고 어혈을 빼주는 부항 치료를 병행했습니다. 약 이 주간 일주일에 세 번씩 꾸준히 치료받으셨고 한 번 오실 때마다 내신 돈은 삼천 원에서 오천 원 남짓이었습니다. 치료가 끝날 무렵 어르신은
이 좋은 걸 왜 진작 안 왔는지 모르겠네. 돈 몇 푼 아끼려다 사람 잡을 뻔했어.
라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한의원에 이렇게 좋은 혜택이 많은데 아직 모르고 계신 어르신이 많다는 걸 다시 확인했던 사례였습니다. 이제는 한약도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많은 어르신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가장 반가워하시는 소식일 겁니다. 바로 첩약 건강보험 시범사업입니다. 예전에는 한약은 무조건 비싸다는 인식이 있었지만 이제는 나라에서 정해준 여섯 가지 질환에 대해서는 한약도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속되니 해당되는 분들은 꼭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모든 질환에 적용되면 참 좋겠는데 지금 시범 사업 중이고 앞으로 계속 확대될 예정이니 한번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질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다음 여섯 가지 질환에 대해서는 한약 건강보험 적용이 됩니다. 허리 통증, 디스크, 소화불량, 알레르기 비염, 안면신경마비, 뇌혈관 질환 후유증, 월경통, 이 여섯 가지입니다. 한 사람당 각 질환들 중에 두 가지 질환에 대해서 이십일 분의 한약 비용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의 질환에 이십일 분의 한약이니 두 개의 질환에는 총 사십일 분에 해당되는 한약 조제 비용에 대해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을까요? 칠십육 세 한 어르신은 밥 먹는 게 겁난다고 말씀하실 정도로 만성적인 소화불량에 시달리셨습니다. 병원에서 내시경을 해봐도 신경성이라는 말만 듣고 조금만 신경 쓰거나 과식하면 며칠씩 속이 돌덩이처럼 얹혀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진맥을 보니 위장의 기운이 약해져 음식물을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기능성 소화불량으로 보였습니다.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돕는 한약을 십일 분 처방해 드렸습니다. 총 약값이 약 십이만 원 정도 나왔지만 어르신께서는 첩약 건강보험 혜택을 받아 삼십 퍼센트인 삼만 육천 원 정도만 부담하셨습니다. 한약을 드신 후 속이 한결 편안해지셨고 이후 십일 분을 더 처방받아 꾸준히 치료하여 지금은 식사도 잘하시고 얼굴에 혈색도 돌아오셨습니다. 추나라고 하면 허리 아플 때 뼈를 두둑 소리나게 맞추는 것으로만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손 또는 신체 일부를 이용해 환자의 삐뚤어진 뼈와 관절, 뭉친 근육을 밀고 당겨서 제 위치로 돌려놓는 아주 정교하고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교통사고 후유증 등 근골격계 질환에 아주 효과적이며 이 추나요법 역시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일 년에 이십 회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복잡한 추나인지 단순 추나인지에 따라 본인 부담금은 약 만 원에서 삼만 원대 정도입니다. 시장에서 과일 가게를 하시는 최 어르신은 무거운 상자를 나르다 허리를 삐끗하신 후 허리부터 오른쪽 다리까지 전기가 오듯 찌릿한 통증으로 오 분 이상 걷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전형적인 허리디스크 증상이셨죠. 최 어르신께는 침 치료와 함께 틀어진 골반과 척추를 바로잡는 추나요법을 주 이 회씩 시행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침대에 눕혀드려야 할 정도로 거동이 불편하셨지만 사에서 오 회차 치료부터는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보행이 한결 편안해지셨습니다. 오실 때마다 추나요법 비용으로 일만 원 남짓을 내셨고 이 좋은 치료를 이 가격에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나라에 고맙다는 말씀을 입버릇처럼 하셨습니다. 총 십오 회 정도 치료를 받으시고 지금은 다시 가게에 나가 활기차게 일하고 계십니다. 물론 모든 한의원 치료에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나라에서 정해놓은 비급여 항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질병 치료가 아닌 건강 증진이나 미용 목적의 시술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그럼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순 기력 보강을 위한 보약으로서의 한약을 지을 경우입니다. 많은 분이 찾으시는 공진단, 경옥고 녹용이 듬뿍 들어간 십전 대보탕 등은 아쉽지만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약들은 질병을 치료하기보다는 우리 몸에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보약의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살을 빼기 위한 다이어트 한약이나 시술, 얼굴 주름을 개선하는 정안침 등도 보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봉독 벌침 약침이나 산삼 약침 또는 건강보험 적용 대상 질환이 아닌 경우에 처방되는 첩약 등은 비급여로 비용을 전액 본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한의원에 가시면 치료 시작 전에 어떤 치료가 건강보험이 되고 어떤 치료가 안 되는지 원장님과 미리 상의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직한 한의사라면 환자분께 이런 내용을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이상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한의원 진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건강보험 적용과 더불어 예전에는 실비 혜택의 사각지대였던 한의원 진료가 이제는 실비 혜택도 가능해졌습니다. 어르신들 가입되어 있으신 실비보험이 있으시다면 한번 잘 확인하셔서 실비 적용 혜택을 모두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물어오셨던 부분 이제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동네 한의원 아무데나 가도 다 적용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모든 한의원, 한방병원에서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기본적인 침, 뜸, 부항, 추나요법 등에 대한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첩약 건강보험 시범사업의 경우 공단에서 지정한 시범사업 참여 한의원에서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방문하시려는 한의원에 미리 전화해서 여기 첩약 건강보험 시범사업 하는 곳인가요? 라고 문의해 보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첩약 한약 건강보험 어떻게 신청해야 하나요? 별도의 복잡한 신청 절차는 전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섯 가지 질환, 허리디스크, 소화불량, 비염, 안면마비, 중풍후유증, 월경통으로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으시면 한의원에서 알아서 건강보험 적용을 해드립니다. 어르신께서는 그저 진찰 잘 받으시고 처방된 약을 꾸준히 잘 챙겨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가지고 있는 실비 실손보험으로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네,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손보험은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남은 본인 부담금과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의 일부를 보장해주는 보험입니다. 예를 들어 추나요법을 받고 본인 부담금으로 일만 원을 내셨다면 이 일만 원에 대해 실손보험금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또 비급여 항목인 보약을 지으셨더라도 가입하신 실손보험 약관에 한방 비급여 보장 특약 등이 있다면 일부 금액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가입하신 보험 상품과 시점에 따라 보장 내용이 천차만별이므로 반드시 가입하신 보험사에 먼저 문의하여 보장 여부와 한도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요? 사십 년간 한자리에서 환자분들을 뵙다 보니 어르신들의 가장 큰 바람은 자식들에게 짐 되지 않고 내 두 발로 건강하게 사는 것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제 한의원은 더 이상 비싸고 특별한 곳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의 곁에서 만성적인 통증과 불편함을 저렴한 비용으로 꾸준히 관리해 드릴 수 있는 가장 든든하고 편안한 동반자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 통증이 생기고 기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참고만 계시지는 마십시오. 가까운 곳에 믿을 만한 단골 한의원 하나를 정해두시고 몸에 작은 이상신호가 올 때마다 주저 말고 찾아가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건강보험 혜택들을 꼼꼼히 챙기셔서 진료비 부담은 덜고 삶의 질은 한 단계 높이시길 바랍니다. 부디 모든 어르신이 한의원 건강보험 혜택을 마음껏 누리시면서 백 세 시대의 주인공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기를 이 늙은 한의사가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